측근의 존경을 얻어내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정이 깊어야 하고 신의가 두터워야 하며 언행이 일치하고 표리가 들어맞는 사람만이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역사 속 인물을 바탕으로 알려드릴 텐데요. 바로 여러분이 아주 잘 알고 계신 삼국지의 유비입니다. 유비에게 자원은 적었지만 지원이 부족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의 일생을 보면 곤란이 닥칠 때마다 항상 누군가 나서서 그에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소년 유비를 지원한 사람은 3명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한 명이 숙부인 유원기였습니다. 유원기는 유비가 계속 공부할 수 있도록 돈을 보태주었을 뿐만 아니라 유비가 장래에 반드시 대성하리라는 기대를 품었고, 유비는 결과적으로 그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두 번째는 북방의 호족 공손찬입니다. 유비가 공손찬과 결의 형제한 일은 훗날 유비가 발전하는데 긍정적인 기초를 마련해 줬습니다. 유비에게 맨 처음 사업을 시작할 기회를 준 사람이 바로 공손찬입니다. 세 번째는 부유한 상인이었던 장세평과 소쌍입니다. 처음 유비가 조직을 거느리고 사업을 일으킨 자금은 모두 이 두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유비를 도와주고자 했을까요? 유비는 대유학자 노식의 문하에서 수학했지만 책을 읽는 등 학문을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고 개와 말, 음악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이는 모두 친구를 사귀는 통로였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유비의 신상에 일반인과 다른 자질이 있었다는 겁니다. 삼국지 선주전에는 유비의 됨됨이와 처세의 특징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수가 적고 아랫사람들을 잘 대해주며 기쁨이나 노여움을 얼굴 표정에 드러내지 않았다. 호협들과 교우를 맺는 것을 좋아하니 젊은이들이 앞다투어 그를 따랐다. 이를 통해 우리는 유비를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내색하지 않고 조용하고 온화하며 내성적인 유비가 대업을 성취한 사람이 된 것은 젊은 시절 그의 특별한 장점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유비는 신분과 영향력이 자신보다 못한 사람들과 잘 어울렸습니다. 오늘날로 하면 대중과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고 대중의 노선을 걸었으며 이로 인해 세상에 좋은 평가를 얻고 영향력이 커졌다는 뜻입니다. 또한 유비는 기쁨과 노여움을 표정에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이는 정서를 잘 관리해서 사람들 앞에서 이성을 잃고 웃다, 울고 갑자기 화를 내며 발을 동동 구르거나 희색이 만연해 우쭐거리는 일이 없었다는 거죠.
항상 온화하고 치우침이 없이 환한 얼굴로 사람을 대했습니다. 인간 사이의 감정에는 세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좋아하는가, 좋아하지 않는가, 신임하는가, 신임하지 않는가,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는가. 아주 좋아하기는 하지만 신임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 신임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당태종 이세민과 위징의 관계처럼 한편에서는 내 반드시 이 촌놈을 죽이고 말겠다 라고 욕하면서도 그를 장려한 것이 그 예입니다. 필요로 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유비는 여포가 유비의 근거지를 빼앗자 여포를 물리치기 위해 조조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물론 유비는 조조를 좋아한 적이 없었죠. 당시 탁주에서 유비는 이 세 가지 요소를 다 갖추고 있었습니다. 성격 좋고 감성지수가 높았으며 사람 모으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말에 신용이 있고 약속을 중히 여겨 신임을 받았습니다. 조직이 있고 영향력과 호소력이 높아 남들이 필요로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요소를 갖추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유비를 지지했고 마을의 많은 소년이 유비에게 의탁했던 것입니다. 심리학에는 거울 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울 안에 있는 사람을 향해 어떤 동작을 하면 그 사람은 반드시 그 동작을 그대로 따라할 것입니다. 거울 원리를 인간관계에 운용하면 상대에게 원하는 바를 먼저 상대에게 해주라는 것입니다. 상대가 여러분을 진실하게 대해주기를 원하면 먼저 그 사람을 진실하게 대하십시오. 열정으로 대해주기를 원하면 먼저 그 사람을 열정으로 대하십시오. 관대하게 대해주기를 원하면 먼저 그 사람을 관대하게 대하십시오. 자기 마음으로 남을 헤아리고 자신의 진심을 상대의 진심과 바꾸는 것을 나무를 뽑으려면 먼저 뿌리를 뽑고 사람과 사귀려면 먼저 마음을 나누어야 한다고 합니다. 즉 먼저 자신의 태도를 분명하게 표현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진정성을 갖고 사람을 대하면 똑같은 방식으로 그에 보답하는 사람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인간관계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인간관계에서 좋은 교훈을 얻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내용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사람을 품는 능굴능신의 귀재 유비 라는 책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책과 꿈나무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